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성경 읽기 참 좋은 날입니다. 레제나 하우스 말통 강사 과정 세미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표지부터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맨 앞에 표지를 보시게 되면 말씀관통 강사 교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아, 이 책을 말하는 건데요. 아, 이게 책으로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아, 그런데 아, 지금 오프라인에서는 책을 가지고 사용을 했었는데요. 온라인상에서는 이제 피디에프를 제공하게 됩니다. 자, 왼쪽에 보시게 되면 교안 활용이라고 써 있는데요. 예, 교안, 예를 들면 책을 가지고 이제 강의를 하게 될 때 옛날에 제가 주일학교 교사, 옛날에는 교사라는 단어 쓰기 전에 반사, 뭐 이런 말을 썼을 때 제가 아, 교사, 반사를 한 적이 있어요. 에, 그럴 때 반드시 교안을 작성해서 아, 공과 공부를 가르쳤던 기억이 납니다. 작성의 목적이 분명히 있어야 되고요. 교안 작성의 항목들을 아, 살펴봐야 되는데 이 말통 아, 강사 과정에서는요, 교안 작성의 항목들이 지정의로 구분하고 서론, 본론, 결론으로 정리를 하게 됩니다. 학습 목표는요, 아, 어떻게 목표를 정해서 전달할 것이냐 하는 부분인데요. 그것이 지식적인 부분과 감정적인 부분과 의지적인 부분이 잘 포함되어 있도록 하려고 정리를 해봤습니다. 학습 내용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되면 좋겠습니다. 자, 한 장을 넘겨보시게 되면 이제 제가 교재 소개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아까 보여드렸던 이 책, 아, 이 책이 나오기 전에 제일 먼저 말씀관통 프로젝트라는 이 책, 예, 이 책을 가지고 아, 지금 세미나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 세미나가 아, 여러분 그 지금 페이지에 보시게 되면 제가 동그라미 이렇게 쳐놓은 거 있잖아요. 말씀관통 프로젝트 하는 요 책, 예, 요 책이 연대기 과정으로 십수 정기 과정으로 세미나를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책에 대해서 아, 인도자 지침서를 만든 책인데요. 이 책은 바로 옆에 아, 여러분 피디에프에 보시게 되면 말씀관통 프로젝트 인도자 지침서 이렇게 써 있잖아요. 이 책. 예, 이 책은 이 뒷부분에 보시게 되면 아, 활용 파일 다운로드 이렇게 써 있는 이 노란색 있죠? 예, 이 노란색을 잘 보시게 되면 그 안에 아, 이 책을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피피티 같은 내용들이 한 오백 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활용하시게 되면 말씀관통 프로젝트를 강의할 때 되게 도움이 되고 에이치더블유피 파일, 아, 프로그램을 교회에서 전개시킬 때에 필요한 서식들이 그 안에 다 다운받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세 번째인 이 책은 뭐냐 할 때, 아, 첫 번째는 십 주 과정을 공부하는 교재고요. 두 번째는 그것을 교회에서 강사가 인도할 때, 아, 강의할 수 있는, 아, 좋은 자료가 되고요. 이 세 번째는 강사 과정만 특별히 세미나를 따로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설명은 제가, 아, 요 페이지 안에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레제나하우스 성경통독 이렇게 빨간색으로 제가, 아, 네모 박스를 쳐놨잖아요. 거기 일 보면 비전통독해서 그 비전통독은 이 오른쪽에 있는 책, 이 내용을 말하는 것이고, 이것도 세미나가 십육 주 과정으로 진행되는데 이거는 구속사에 초점을 잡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관통, 좀 전에 설명했던 밑에 있는 이 책을 말하고 있지요. 이 책은 육십육 권을 열세 시대로 구분하고 역사적 핵심이 되는 열네 권을 구약과 신약에서 선별해서 성경 골조를 세우는데 굉장히 도움을 주고요. 오십 일 동안 성경을 읽어서 성경 역사를 일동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보시게 되면 비전 통독과 말씀관통 인도자 지침서라는 거는 두 개가 다 인도자 지침서가 있어요. 아, 이 부분은 이제, 아, 수백 개의 강의용 피피티와 행정서식을 다운받을 수 있는 코드가 있고 그것을 사용하시면 교회에서, 아, 목회자나, 아, 성경통독 인도자에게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사 과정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그것을, 아, 활용할 수 있는 교안을 들여서, 아, 준비를 좀 더 수월하게 만드는 작업을 하게 된 건데요. 이렇게 종이책으로 만들었던 이유는요. 아, 본 강사 과정은 레제나하우스와 두란노 바이블 칼리지가 공동으로 삼 회까지 진행을 했었어요. 아, 그런데 이 온라인 시대가 되면서 그것이 중단이 되고, 아, 그러면서 이제 세미나를 같이 할 수 있는 별 명분이 없어져서, 아, 저희가 교재용 피디에프와 강의용 피디에프를, 아, 작업을 다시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제공하고 온라인상에서 이 과정을 공부할 수 있도록 새롭게 온라인 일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의 특징이 있는데요. 특징은 네 가지를 살펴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성경 통독을 시도할 수 있다. 보통 성경 통독이 시중에 나와 있는 것이 연대기적인 과정인데 시대에 맞춰서 육십육 권을 다 읽는 것이지요. 아, 그런데 이것은 열네 권만 읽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패러다임이죠. 그러니까 성경 일독이 아니라 역사 일독이죠. 뼈대를 가지고 아, 파노라마식으로 쫙 전체를 관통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누구한테 이게 좋냐 할 때 이거는 초신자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청소년이나 청년한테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 공부와 아, 성경 읽기를 병행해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사 장이나 육 장을 읽어보게 되면은요, 자녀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순종, 그 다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가리키라고 했는데 굉장히 좋은 아, 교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두 번째는요, 아, 신구약을 단번에 관통할 수 있는 성경 역사 가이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 내용들을 이제 우리가 살펴보게 될 것이고요. 세 번째는 역사적인 관점, 역사적인 관점을 통해서 성경 공부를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장점이 하나 있고요. 열세 시대를 통해서 현 시대, 아, 창조시대, 족장시대가 지금 이 시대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느냐 하는 부분들을 설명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실제적으로 삶에 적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제시한다는 것입니다. 오십이 일의 기적, 이게 아, 느헤미야가 성벽을 건축할 때 오십이 일 걸렸거든요. 그것이 기적이죠. 읽기의 수단과 살기의 목적이 일어나는 게, 아, 이 본 과정의 목적이고, 아, 강사님들이나 인도자는 그 부분을 숙지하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성경 읽기는 삶의 패턴을 바꿔요. 뭐 티비 보는 시간을 줄일 수 있고 신문 보는 시간을 줄일 수 있어요. 오락 시간을 줄일 수가 있어요. 생활 미션은요, 삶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예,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으로 다루게 됩니다. 자, 우리가 강사과정 오프라인에서 세미나 했을 때요, 구호를 외친 적이 있는데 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익숙하지 않겠지만 제가 하는 걸 여러분이 속으로 그냥 따라 하시면 됩니다. 뭐 구호 준비, 그럼 우리는 뭐 보통 아, 말통 아니면 비전 이렇게 하는데, 에, 여기서는 이제 뭐 강사 뭐 이렇게 해본 적도 있습니다. 자, 아주 간단해요. 아, 앞에 있는 사람이 나는 죽었고 예수 사셨네, 이 부분들을 반씩 나눠서 하는 건데요. 이거 지금 나눠서 할 수가 없으니까 지금 제가 다 해보겠습니다. 나는 죽었고 예수 사셨네. 우리는 천국 용사 도전 성경천도. 예, 어떤 교회는 여기까지 따라하다가 도전 성경 일도, 예, 이렇게 하는 교회도 있기도 합니다. 자, 열세 시대의 마스터라고 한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우리나라 말은요, 소고기가 있는데요. 아, 옛날에 사람들이 발음할 때 쇠고기라고 해요. 그럼 소고기나 쇠고기나 사실은 단어는 틀리죠. 글자가 틀리죠. 그런데도 사람들은 다 말끼리 알아먹습니다. 소고기가 쇠고기고 쇠고기가 소고기죠. 그래서 열쇠 하는 거는요, 지금 제가 말한 키를 말하는 열쇠는 아니죠. 근데 그냥 발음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열셋인데 열쇠 시대라는 거는 키가 있다라는 거예요. 키가. 열세 시대에 열쇠가 있다. 이렇게를 한 단어로 뭉쳐가지고 wordplay 하는 것이지만 어쨌든 창조 과정사에 대해서 이렇게 창조 과정사에 대해서 내 생각으로 통분포기 침묵하면 안 된다. 복음 교회 시대가 영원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씩은 구약을 말하고 마지막 복음 교회 영원은 신약 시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문장으로 열세 시대를 한 번에 외울 수가 있는 것이죠. 성경의 기록 목적은요, 하나님의 비밀이고요. 그 비밀은 예수님이고 그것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임마누엘 하시는 것이고 최종적으로는 lordship이죠. 그분이 주되심을 인정하는 것. 그래야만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성경 공부도 하고 성경 읽기도 해야 돼요. 그랬을 때 그 특징이 뭐냐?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다 할 거거든요. 아, 기본적인 성경 공부와 그 다음에 성경 읽기를 같이 가면 아주 좋은 책이죠. 성경 공부는 지식이 업그레이드 된다면 성경 읽기는 생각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말로 말하면 생각이 업그레이드, 업데이트가 되는 그런 경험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